Hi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원영어 대표원장 라이언 킴입니다. 만능 동사 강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본 강의는요, 왕초보 과정과 그 다음에 기초 과정 이 사이에 위치한 강의이고요. 어, 수강 순서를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은 왕초보 강의를 수강하시고 이지 패턴 강의를 들으시고 입에서 툭 튀어나오는 영어 입툭튀 강의를 들으시고요. 아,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만능 동사 강의를 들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기초 강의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소원영어는 유일하게 그 진짜 알파벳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영어를 거의 전무하게 모르는 상태부터 시작을 해서 실제 영어 실력이 완성되는 단계까지 아, 모든 강의가 부드럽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가끔 그 강의 하나를 들은 다음에 다음 단계 올라가면은 너무 어려워지거나 이런 그 거리감을 좀 느끼지 않습니까? 아, 저희 강의는 정말 물샐 틈 없이 짜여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강의를 쭉 쫓아오시면요, 갑자기 어려워지는 구간 없이 부드럽게 쫓아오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만능 동사 강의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어, 이제 그 원어민들은 쉬운 말을 합니다. 어려운 단어를 많이 섞어 쓰지 않고요. 그 다음 실제로 원어민들이 한 이천 개에서 이천오백 개의 단어를 가지고 일상생활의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이 모든 대화를 해결합니다. 어, 그 말인 즉슨 여러분들이 단어를 많이 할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고요. 이렇게 쉬운 동사들, 동사 한 이십 개만 제대로 쓰게 되면은 어, 정말 이 알아야 되는 동사 전체 중에서 커다란 부분을 어, 대부분 완벽하게 마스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저희가 이 강의가 펼쳐지는 동안에 일 강부터 이십 강까지 매 강의마다 동사를 하나씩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미리 예고하지만은 이 동사들 중에 여러분들이 아마 모를 동사는 단 한 개도 없을 겁니다. 자, 그럼 볼게요. 이번 시간의 동사는 get, get, get입니다. 자, 이거 가슴에 손을 얹고 나 모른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 물론 뭐 모를 수도 있는 거지만요. 사실 웬만해서는 다 뭐 눈으로 봤거나 한번 좀 들어본 그런 동사이지 않습니까? 자, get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의미가 무언가를 내가 갖는다, 이런 뜻이에요. 하지만 이거 약간 좀 구체화하자면요, 손에 넣다. 그냥 무언가를 받는 것이 아니고 내 수중에 들어오는 걸 가리킵니다. 그 다음에 이 손에 들어오는 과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누군가가 줄 수도 있는 거고요. 또는 내가 뭐 어떻게 노력을 해가지고 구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그냥 손에 쉽게 넣은 것이 아니에요. 무언가를 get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이 노력과 이 모든 것을 기울여서 겨우겨우 어렵게 무언가를 손에 넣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미 알고 있는 단어 get, 간단하게 무언가를 이렇게 뭐 받는다라고만 알고 있었지만은 이렇게 뭐 손에 수중에 들어오는 것들, 받는 것들, 어떻게든 구해내는 거, 겨우겨우 한다라는 것들, 아, 머릿속에 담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과거형은요. 이게 불규칙하게 과거로 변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동사들은 뒤에 ed가 붙지만은 get은 got, get, got, get, got, get, got. 자, 한 세 번 하면 외워집니다. 자, 이 got으로 표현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넘어갈게요. 아, 이제 그 전 강의, 여러분 혹시라도 이 이전 강의 오리엔테이션 강의를 안 보셨으면요, 오리엔테이션을 꼭 보셔야 되고요. 이전 강의 소리가 이 동사랑 합쳐질 수 있는 것들, it이라든가 전치사 같은 것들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쭉 배웠습니다. 자, 이렇게 이미 머릿속에 알고 있는 것들을 바탕으로 이 단어의 의미들을 추측해 볼게요. 자, 제가 보기는 위에 올려드렸고요. 잠깐 강의를 멈춘 다음에 아까 전 설명드린 단어 get과 다른 게 합쳐졌을 때 어떠한 의미일지 한번 골라서 연결해 보세요. 자, 강의 멈추고 한번 해봤습니까? 아, 제가 그냥 부탁드리는 그대로 하시면은 효과를 많이 보실 거예요. 자, get 다음에 it이 붙었습니다. 아, it이 붙을 경우에는요, 기본적으로 동사가 갖고 있는 의미의 연장선이에요. 그래서 get it 하면은 get의 연장선인 건데, 자, get이라고 하는 동사의 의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무언가를 갖는 것도 있지만요, 지식을 갖게 될 경우에는 무엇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get it, get it 이렇게 얘기하면은 알다란 뜻입니다. 자, 그냥 아는 것이 아니고요, 지식을 얻게 된 거니까 이해한다라는 뜻도 돼요. Get it, 이해한다, 안다. 오케이? 자, get to는 뭘까요? to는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어디 어디로, 누구누구에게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get to를 더하면은 네, 맞습니다. 도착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get, 내가 어딘가로 도달해낸 거죠. 그렇죠? Get to, 어디 어딘가로 get했다, 갔다. 그 다음에 get in, get in. in은 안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get, 구했는데 어딜 구했습니까? 안으로 들어가는 걸 구했어요. 그래서 get in 하면은 차 같은 데 타는 거. 이게 get in이 되겠습니다. Get in, get in. 자, 그 다음에 out는 밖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구하기는 구했는데 무엇을 구했어요? 밖으로 가는 것을 구했어요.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차량 등에서 내리다. 오케이? Get in, get out. Get in, get out. 자, out 같은 경우에는 of가 붙을 수도 있고요. 이거 문장에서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on, off, up, down to, behind 쭉 있고요. 역시나 강의를 잠깐 멈춘 다음에 아, 연결해 보세요.
다 했습니까? 자, on 같은 경우에는 맞닿아서 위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Get on, get on. 그러면은 이 올라가 있는 것을 구한 거니까 교통수단 같은 것에 타는 거. 자, 아까 전에 get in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뜻이죠. 그래서 get on, get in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get off, get off. Off는요, 붙어 있는 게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get off라 그러면은 반대로 교통수단 같은 것에서 내리는 거. 자, get up, get up. Up은 뭡니까? Up은 위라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위로 가는 걸 구한 거니까 네, 자, 일어나다. 그래서 자다가 일어날 때 뭐 get up, get up, man 하고 이제 뭐 깨우지 않습니까? 일어나, 일어나. 그 다음에 get down to. Down은 아래입니다. Get down to. 우리가 그 일을 할 때 허리를 숙이고 힘들게 막, 아, 뭐 걸레질도 할 수 있고 뭐 손 씻을 수 있고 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막 일할 때 어떻게 돼요? 몸이 숙여집니다. 자, 그래서 get down to라 그러면은 내려가서 일 같은 거를 처리하기 위해서 내려가는 거니까 get down to는 어디 어딘가에 임하다예요. 오케이? 업무 등에 임하다. Get behind, get behind. Behind는 뒤라 그랬죠. 그래서 누군가의 뒤에 내가 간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약간 좀 앞으로 잘 나아갔으면 좋겠는데 내가 그러기 위해서 이 사람 뒤에 간 다음에요, 등을 이렇게 딱 밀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get behind는요, 누군가를 지지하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기본적인 의미가 있고요. 이 기본적인 의미 두 개를 합치면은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추리로 알아낼 수 있는 다른 의미를 갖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그 설명하는 건 참 쉬운 일인데 일부 잠깐 멈춘 다음에 도전해 보세요. 이런 말씀 드리지 않습니까? 왜 그런 거냐면요. 나중에 영어를 좀 잘하게 되면은 영어 문장을 봤을 때 어? 분명히 내가 이렇게 알고 있는 영어 단어인데 이 문장에는 전혀 다르게 사용되었어요. 혼란스럽습니다. 이게 왜 그런 거지? 어, 이게 뭐야? 이렇게요. 하지만 이 강의를 완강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초능력이 생깁니다. 낯설게 사용된 친숙한 단어들을 알아맞출 수 있고 내가 파악할 수 있는 이러한 추리력이 생기거든요. 이걸 영어적인 사고라 그러는데 이런 영어적인 사고력이 이 강의를 통해서 만들어질 거예요. 오케이? 자, 이십 강 완강했을 때를 좀 기대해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오케이. 실제로 이렇게 합쳐진 것들이 문장 속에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이 왕초보 과정의 연장선이기 때문에 이 문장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 그거는 괜찮아요. 자, 첫 번째. I understand it. I understand it. 나는 이해한다, 그것을. 자, understand라는 단어, 뭐 어렵거나 그러진 않은데, 어, 그 길어요. 귀찮아요. 이거 약간 좀 쉽게 풀어내면은 자, 아까 배웠듯이 I get it. Yeah, I get it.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나 이해했어. 나 받아들였어. 나 지식을 알게 되었어. 그쵸? 그래서 누군가한테 야, 너 이제 알았어? 이렇게 얘기했을 때 I understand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요. I get it. I got it. 이렇게 얘기해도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I arrived at the station. I arrived at the station. 자, arrive라는 단어는요. 혹시 모르는 단어면 그 적고 암기하면 됩니다. 자, arrive는 도착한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이렇게 arrive 같은 어려운 단어를 몰라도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이런 어려운 단어를 매번 외울 필요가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원어민은 단어 많이 안 써요. 몇 개 갖고 다 합니다. 자, so I got to the station. I got to the station. 이렇게 얘기하면 어디 어디로 간 거니까 나는 역에 도착했다. I got to the station. 자, 그 다음 문장. Let's board the train. Let's board the train. Let's board the train. 자, board가 탑승하다라고 하는 그런 동사입니다. 혹시 모르셨으면 역시나 적고 외우시면 되겠고요. 자, 그런데 아니, 도착하는 거는 arrive고 탑승하는 거는 board고 뭐가 이렇게 단어가 많습니까? 아, 머리 아파요. 아, 그럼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쉽게 쉽게 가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아까 전에 알려드렸죠? 어딘가에 탑승하는 거, 이 위에 올라오는 거, 탑승하는 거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굳이 board란 단어를 모르셨어도 Let's get on the train. Let's get on the train. Let's get on the train. 이게 타는 거기 때문에 열차에 탑시다. Let's get on the train. 오케이? 자, 이 문장이 혹시라도 어렵다, 뭐 영작하는 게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let's 같은 경우에는 저희 기초 강의 레벨 삼에서 배웁니다. 오케이? 나중에 이게 하나하나씩 배울 거니까 어, 실제 저희 기초 강의 완강하시면요. 이런 문장 같은 것들은 그냥 툭툭 튀어나올 거예요. 너무 지금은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거기까지 가는 단계입니다. 오케이, 그 영작 넘어갈게요. 첫 번째. 자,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아직 왕초보 과정의 연장이기 때문에 영작이 조금 어려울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거 완벽하게 영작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목적은 아니고요. 이 문장들을 보면서 아, 대충은 아까 배웠던 동사 중에서 어떠한 게 들어가겠구나. 이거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아, 차근차근 한번 해볼게요. 나는 그것이 이해가 안 된다. 어떤 걸 쓰면 되죠? 자, get이 이해한다는 뜻도 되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don't get it. I don't get it. 나는 이해하는 것이 안 된다. I don't get it 하면 이해가 안 됩니다. 오케이? 자, 이 정도 문장은 나중에 레벨 일 강의, 기초 레벨 일만 마치면은 그냥 튀어나옵니다. 그 다음에 나는 버스에서 내렸어요. 나는 버스에서 내렸다. 어떻게 합니까?
자, 하차했다는 얘기인데 아까 전에 get out도 있었고요. 그렇죠? get off도 있었고요. 자, 이렇게 해서 I got off the bus. I got off the bus. 나는 버스에서 got off 했습니다. 내렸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으로요. 그녀는 백화점에 도착했다. 자, 도착한다는 게 뭐 arrive 이런 것들을 할 수도 있는데 저희는 쉬운 걸로. 네. She got to the mall. 자, 혹시라도 모르셨으면요. 백화점이라고 하는 단어는 mall, mall. 발음 한번 같이 해볼게요. mall, mall. 자, L 발음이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음 하고 입이 콱 닿아야 됩니다. mall. 오케이? 자, 그래서 이게 백화점이라는 단어 혹시 모르시면 지금 외우시면 되고요. 강의 중에 모르는 단어만 외우시면 되지 뭐 특별히 단어 암기할 거 없습니다. 오케이. 자, 한번 정리해 볼게요. 만능 동사 강의. 너무나도 중요하고 즐거운 강의입니다. 영어를 배울 때 나중에 분명히 그런 단계가 와요. 내가 알고 있는 단어는 다 내 귀에 들리는 그런 단계가 옵니다. 기초 강의를 완강하면요. 여러분 웬만큼 해외 나가거나 뭐 영화 보거나 이럴 때 정확하게 모든 단어가 이제 귀에 들려요. 근데 모든 단어가 귀에 들리고 나면은 해석이 돼야 되는데 가끔 안 됩니다. 그럼 어, 단어 다 들었는데 왜 이렇게 해석이 되지? 이럴 때가 생겨요. 자, 그때 왜 그런 거냐면은 원어민들은요, 이 똑같은 상황을 어려운 단어로 얘기하지 않았고 쉬운 동사를 갖고 다른 뜻으로 썼어요. 이 다른 뜻으로 썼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만능 동사 강의를 끝내고 나면요, 이렇게 낯선 사용법을 봤을 때에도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아, 이런 맥락인 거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납니다. 자, 영작은 약간 어려울 거예요. 지금 기초 강의가 아직 안 끝났고 전이기 때문에 아, 영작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요, 딱 필요한 시점에 여러분들한테 이 강의가 제공되는 거니까 아, 저와 함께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I assure you, 보장해 드립니다. 기초 강의가 끝났을 때 이 문장을 보시면은 이 정도 영작하는 거는 순식간에 가능할 겁니다. 오케이. 자, 이제 그 이십 강까지니까요. 이 동일한 느낌으로 아, 한 십 분이 좀 안 되는 분량입니다. 한 강의. 아, 쭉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전 다음 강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See you next class. Bye bye.